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비가 오는데 교회 잘 오셨습니다. 비 피해는 없으신지요? 아직까지 보고된 거 없지만 또 이 땅의 모든 어려움, 정말 물난리 가운데 있는 이 백성 위해서 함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죠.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뭐요? 정신만 차리면 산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상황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죠. 호랑이 물려가도 정신을 차리면 살아날 수가 있다. 우리가 우리 영어로 말하면 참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믿음만 가지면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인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바이블 타임 오늘 주어진 말씀으로요. 우리 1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가정교회도 같이 한번 읽어봐요. 1절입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아멘. 지금 예레미야가 어디에 아직 어디 있다고요? 시위대에 갇혀 있다. 우리말 성경에 보면 경호대에 갇혀 있다. <laughs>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유다 나라가 망하기 1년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시위대 뜰에 깊은 곳에 지금 유치장보다 더 심한 곳에 이제 갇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레미야가 이런 시위대에 갇히게 됐나요? 32장 2절 이하에 보면 예레미야가 그런 예언을 합니다. 지금 바벨론이 지금 우리나라를 지금 점점 포위해 오고 있는데, 저 바벨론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무너지게 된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상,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우리가 바벨론과 싸우려고 하면 안 된다. 결국은 무너지게 된다. 정복당하게 된다. 그렇지만 마침내 다시 우리 민족은 회복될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을 전했는데, 이 당시 시드기야 왕이 그런 말을 좋아하겠어요? 나라가 망한다? 다 그런 거 싫어하죠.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에 집어넣고 시끄럽다고 말 못하게 <laughs> 그래서 시위대 뜰에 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예레미야가 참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죠? 예레미야도 남들이 듣기 좋은 말 하고 싶죠. 그러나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 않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 대언할 때 또 주변 상황이 그렇지 못하고 이런 정말 어느 누구 칭찬해 준 사람도 없고 도리어 감옥에 갇히게 되는 이런 위기 가운데 정말 더 이상 하나님 말씀 전하고 싶지 않는, 예레미야도 인간인데 말이죠. 정말 아무리 내가 복음을 전한다고 해도 뭐 듣는 사람도 없으니까 그는 무력감에 빠져서 절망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시드기야 예레미야처럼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정말 오도 가도 못하는 재정적인 문제 가운데, 건강의 문제로, 자녀 문제 가운데 정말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것만 같은 분 혹시 여러분 계시지 않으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1절 말씀 다시 보세요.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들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그래서 다시 두 번째로 그에게 임했다고 하는. 여러분, 중요한 한 가지는요, 여러분이 아무리 시위대들에 있고 아무리 병원에 입원하고 아무리 어둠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면 다 살아날 수가 있어요. 주의 말씀을 듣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이 들리니라. 다시 말씀이 들려지되는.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많은 사람들이 왜 기도를 안 할까요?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laughs> 아니요. 여호와가 누군지 몰라서 그래요. 왜 많은 사람 하나님이 안 믿을까요? 여호와가 누군지 몰라서 그래요. 왜 많은 사람들이 걱정, 걱정만 하고 있어요? 여호와가 누군지 모르니까. <laughs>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걱정, 걱정만 하고 있는, 여호와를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인간에 대한 지식도 없게 되는 것이고 세상을 보는 눈이 닫혀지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그래서 칼빈은 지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지식이 바로 신지식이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을 알게 되면 다 알게 되잖아. 하나님 알게 되면 내가 누군지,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알게 되잖아. 근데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 모르게 되는 거야. 내가 왜 사는지, 내가 왜 대통령이 되는지도 몰라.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
자, 보세요. 우리 하나님은 누구시냐? 눈을 크게 뜨고, 입을 크게 열어서 33장 2절의 말씀 같이요. 시작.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되 도다. 아멘. 예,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일을 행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여호와시다. 여러분, 자녀를 기르고 인도할 분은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부모가 자녀 키우는 거 아니에요. 부모가 자녀 키우는 거 아니지. 그러니까 자꾸 자녀와 싸우게 되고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저도 자녀 4명 키우고 돌아보면, 아, 내가 자녀 잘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을 때는 항상 부딪히게 되고 삐뚤어지게 되고, 하나님께 맡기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일하시면 틀림없이 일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사업도 우리 힘으로 일을 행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가 있느냐? <laughs> 염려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일을 잘하고 사업이 잘 되고 그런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일을 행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가족들이 수술을 할 때 우리 성도들은 정말 평안 가운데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일을 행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니까 여호와 라파 치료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있는 사람, 일을 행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일을 행하는 사람 누구예요? 네, 나지. 내가 일 행하는 사람이지. 내가 일 행하는 주체자지. 그러니까 모두가 다 불안한 거예요. 왜? 내가 내 능력이 안 되는 걸 내가 너무 잘 알고 있거든. 일을 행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자녀 결혼 문제, 여러분의 모든 앞날도 여호와 하나님이 일하시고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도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분이 다 같이 누구라고요? 여호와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달걀을 가슴에 품고 210일이 아니라 1년, 2년 동안 안고 있어도 거기서 병아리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죠?
암탉이 병아리를, 전 어릴 때 닭을 많이 키웠거든요. 암탉이 병아리를, 달걀을 탁 품에 안고 꼼짝 안 해요. 돌아다니지도 않아요. 물만 먹고. <laughs> 그래서 거기서 20일이 지나게 되면 거기서 병아리가 삐약삐약 하면서 그냥 벌써 나오자마자 걸어다니는 거 있죠. 병아리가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문제를 아무리 품고 있어도 우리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200일, 300일 걱정하고 염려한다고 그 문제가 풀어지는 게 아니잖아. 그지? 우리 성도들은 꼭 믿으셔야 돼요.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분은 다 같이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 그래서 맡기면 여호와 하나님은 확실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짝짝 하나님께 맡기고 나가면 그분께서 다 때가 되면 확실하게 만들어 성취해 나가신 하나님. 그 이름을 여호와라고 하는 분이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시위대 뜰에 갇혀 있는 예레미야에게, 절망 가운데 있는 예레미야에게 주님께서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떤 사람, 어떤 신인지 다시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 이제 네가 할 일이 무엇이냐? 시위들의 뜰에 갇혀 있을, 시대 뜰에 갇혀 있을 때 할 일이 무엇이냐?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레미야 33장 3절 다 외우시죠? 다 오케이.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laughs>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3절의 말씀 가운데 액센트를 찍는다면 뭘까요? 부르짖으라? 뭘까요? 부르짖으라? 아니에요. 뭐예요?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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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라는 거죠. 내게, 동그라미 쳐요. 내게. 제가 어제 저녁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라고 하는 이 말씀을 계속 주는 거예요. 왜? 우리 주변에 사람들 보면 부르짖지 않은 사람 누가 있어요? 울부짖는 사람. 곳곳마다 상한 영혼들이 울부짖는 소리가 여러분 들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울부짖는다고 해서 상황이 바뀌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곳곳마다 부르짖는, 싸우는 그런 소리가 얼마나 많이 들리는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뭐라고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우리 하나님은 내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아무리 가서 부탁하고 좀 한 번만 봐주세요. 부모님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가서 얘기한다고, 아니 부모님도 해주고 싶은데 내게 능력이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 술 사주고 부탁하고 양주 들고 와서 부탁하고 다 소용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다른 방법을 모르니까 그런 거죠. 성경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기 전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아니, 염려하면 문제는 점점 더 꼬여만 갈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주여 하고 부르짖는 기도하는 그 순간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여러분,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이들도 그러잖아요. 엄마 그러면 그때 엄마가 아빠가 나서가지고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우리 애기를 누가 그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여 기도하고 나가면, 부르짖고 나가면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는데요. 놀라운 거 보세요. 응답하겠고, 그냥 응답 정도가 아니지요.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여러분, 왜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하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기도하기 전에는 몰라요. 아무리 목사라도 장로님이라도 권사님이라도 기도하기 전에는 몰라요. 세상 사람 싸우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러면 몰라. 근데 기도하면, 부르짖고 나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대반전을 일으켜 주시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아, 주님의 그 뜻이 있었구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보통 때는 잘 부르짖지 않잖아, 그죠? <laughs> 우리가 모든 일이 잘 될 때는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지, 부르짖고 기도하는 기도 할 수가 없죠. 어려운 위기가 오면 우리 성도도 모두가 함께 주여 부르짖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도 지난날 참 별의별 어려움들이 많이 있고 병원에 수술 받을 때도 있고, 평상시에는 그런 기도가 안 나와요. 근데 수술 받게 되고 어려움이 있게 되면 부르짖지 않을 수가 없죠. 부르짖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그 전에 알지 못했던 놀라운 비밀한 일들을 보여주시게 되는, 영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여러분, 가끔, 아주 가끔 그런 뉴스를 보면 중고등학생들이 학교에서 왕따 당해가지고 너 엄마한테 아빠한테가 얘기하면 너 죽어. 그래. 집에 와서 말도 못해. 얘기하면 되는데 너무너무 힘드니까 그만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우리나라가 지금 하루에 40명씩 자살한대. 세계 제일로 많아요, 지금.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이 그때 속이 터지는 거죠. 아니, 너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만 했으면 내가 너를 도와줄 수가 있는데, 너 엄마 아빠한테 왜 그 소리 안 해가지고 너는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르게 되고. 오늘 하나님의 심정이 바로 그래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할 텐데 너는 내게 부르짖으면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줄 거야. 여러분, 오늘 말씀 조금 더 가볼까요? 33장 6절의 말씀 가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바벨론에 포로되고 멸망하고 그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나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일이나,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9절 가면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 기도하기 전에는 그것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하기 전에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 있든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제가 목회하면 참 안타까운 일이 참 많지요. 힘들고 어려워하는 분들은 참 많은데, 부르짖는 사람도 많은데 여호와께 부르짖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늘 제게 그 숙제예요, 그게. 그래서 특별 새벽 집회를 통해서라도 우리 성도들 한번 며칠만이라도, 며칠 동안이라도 한번 주님께 나와 부르짖고 기도해보자. 그리고 기도의 맛을 보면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게 될 텐데, 한 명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2명, 10명, 100명, 1000명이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의 은밀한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그래서 우리 특별 새벽 집회를 하게 되는 것이고, 성도들 깨워서 아이들 막 선물도 주면서 그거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 여러분 자녀들 이 놀라운 이 전화번호 예레미야 33장 3절 JER 333 이 전화번호만 알면 그러면 자녀 교육 끝. 저는 그렇더라고요. 자녀들이 여러분 이 JER 333 예레미야 33장 3절 이 전화번호만 알면 어디 있든지 군대가 있든지 어려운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유혹 가운데 있을 때 주여 한 번만 하면 다 이길 수 있잖아, 그죠? 주여. 여러분 자녀에도 이 전화번호 꼭 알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 걱정하지 마. 응? 너 두려워하지 마. 그러면서 문자 보내줘요. JER333. 너 이거 있잖아. 주여 한 번만 해봐. 다 살아날 수가 있어. 주여 하면 지금 우리가 겪는 그 아픔, 고통 때문에 안 되는 게 아니고 그것 때문에 더 잘 될 수가 있어. 은밀한 일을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몇 주 전에 집에서 이제 유튜브를 보려고 하는데 유튜브가 안 되는 거예요. 오랜만에 보니까 언제 그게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집에서 설교도 볼 수가 없고, 그래서 제가 또 조금 인터넷 만진다 그러면서 계속 만졌어요. 막 뭐 누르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무슨 뭐 네트워크가 안 된다 그러면서 이리저리 해봐도 안 되는 거예요. 날씨도 더운데 땀이 나고 짜증이 나기 시작하다. 한 20분 지나가지고 내가 이러지 말고 방법 있잖아. 인터넷 회사 한번 전화해봐야지. 전화했거든요. 전화했더니만 거기서 전화를 상담원이 받아요. 주소가 어디냐고. 주소 어디 어디라고. 문제가 지금 뭐냐고. 유튜브가 안 된다고. 그러냐고. 그러면서 그 상담원이 오지도 않고요. 그냥 전화로 그러는 거예요. 그냥 셋톱박스 그 뒤에 있는 전원을 껐다 켜보세요. 그래서 껐다 켰죠. 그리고 좀 있으니까 로딩 되고 있죠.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지가 어떻게 알아 그렇게 <laughs> 로딩 되고 그리고 얼마 있다 보니까 아, 유튜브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야, 뭐 기사가 오지도 않았어요. 그냥 원격으로 딱 해가지고 그냥 조정해가지고 그래서 유튜브가 다시 되는 거 보면서 제가 참 너무너무 깜짝 놀라고, 아, 내 실력으로 하다가 땀만 흘리고 <laughs> 되지도 않는데 상담원이 도와주니까 한순간에 얘기가 끝나버렸구나. 여러분, 그런 경우 우리도 많지 않습니까? 그죠? 자꾸 우리는 자꾸 내 힘으로 뭔가 <laughs> 자꾸 해보려고 땀 뻘뻘 흘리면서 싸우면서 자꾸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상담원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전화 한 통화만 하면 주여 하면 우리 주님이 놀라운 길을 열어주시는데, 여러분 지금 이번에 150년 만에 지금 이런 물폭탄이 오고 코로나19가 계속되고 청소년들의 성범죄가 이런 엄청나게 되고, 여러분 200만이 넘는 그런 사이비 이단 집단들이 지금 기승을 부리고 이슬람 세력이 지금 이렇게 침투하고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위기 가운데 우리 성도들이 할 일이 뭐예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앞에 나가서 주여 하고 부르짖고 나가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약속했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걱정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자꾸 잔소리 한다고 되는 게 아닌데 계속 잔소리만 하니까 아이들이 또 삐뚤어 나가잖아요. 오늘 새벽 여러분들 너무너무 잘 오셨어요. 여러분 새벽 기도하게 되면 우리가 주여하고, 우리 교회는 부르짖고 기도하는 교회잖아요. 주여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이 그래 알았다, 내가 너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줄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어디에 그래요? 원격적으로 조정해 주는 거예요. 원격적으로. 군에 있는 자녀 위해 기도하면 우리는 가지 못하지만 하나님 원격적으로 조정 딱딱 해가지고 자녀를 지켜주시고, 해외에 있는 자녀, 저는 지금 벌써 3년 동안 자녀들 보지도 못했거든요. 그러나 괜찮아요. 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원격적으로 탁 만져주고 인도하니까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이 함께하니까요. 원격적으로 다 조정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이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전화번호 JER333 예레미야 33장 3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꼭 마음에 기억하고 늘 어디 있든지 괜찮아요. 어디 있든지 언제든지 전화 요금도 들지 않아요. 통화 언제라도 가능해요. 뭐 배터리가 떨어지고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기도하면 돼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 말씀 붙잡고 우리 성도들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은밀한 일을 체험하는, 와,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